네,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좀 상큼하게 출발을 하나 싶었는데 양시장 모두 하락세를 좀 가파르게 키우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한 주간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될지 이야기 나눠봐야겠죠. 최성민의 바이앤바이 오늘 유안타증권의 최성민 이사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자, 최근 시장 변동성이 참 심하고 대내외 변수조차도 변동성이 심해서 참 갈피를 잡기 힘든 시장입니다.
음.
지난주에는 미국 시장이 또 경기 침체가 오나 하고 우려했었는데 또 금요일에는 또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내기도 했고요.
음. 네네.
전략을 짜기가 좀 쉽지 않은 시장이에요.
네.
네.
사실은 결론은 성장이 둔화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죠. 예. 근데 이제 그럼 성장이 둔화되니까 주식시장은 뭐 폭락이 오겠다라고 하면 얼마나 주식 투자가 쉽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경기가 너무 좋다고 그래서 뭐 주식시장 아니면 뭐 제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종목들이 상승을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되지가 않습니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좀 마음처럼 되지 않는 게 주식시장인 것 같은데 미국에서 발표되는 경제 지표를 보더라도 투자자분들이 많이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요.
음. 음.
지난주에 제조업이나 서비스업 지표는 좀 안 좋게 나왔는데 금요일에 나타난 고용 지표는 또 50년 내 최저의 실업률을 기록을 하면서 좋게 발표가 되지 않았습니까?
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예. 이게 지금 <laughs> 그래서 우리 이제 한경TV 시청자 여러분들이 직접 분석을 해보시는 것이 바람직하지만 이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특히나 경제 지표는 그렇습니다.
네. 네.
조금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이 주식 투자자라면 시간이 허락하시는 대로 항상 한경TV를 꾸준히 시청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 전주에 나왔던 지표들이 앞으로 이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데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분석을 해드리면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네요. 표를 보시면 이런 표를 보시면 아, 따분하다, 뭐 골치 아프다, 종목 선정이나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오늘 이번 한 번만이라도 집중해서 들으시고 앞으로 전략을 저랑 같이 한번 세워보시자라는 말씀을 사실은 간곡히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아주 간단간단하게 지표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ISM 제조업 지표부터 볼 텐데 일단 50 이상이면 확장이고 50 이하면 수축인데 지금 50 이하로 더 좀 안 좋게 발표가 된 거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화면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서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조업 지수는 전체 미 경제의 20%, 많으면 30% 정도 차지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왜냐하면 미국의 실물 지표인 제조업 산업 생산과 상관관계가 아주 높은 이 ISM 제조업 지수 말고요.
네.
지금 오른쪽에 제일 위에 써 있는 마킷 제조업 지수라고 나와 있는데 그 지수는 뭐 한 5개월 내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마킷 제조업 지수가 선행 지표이기 때문에 앞으로 반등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ISM 제조업 지수 관련해서는 걱정하실 일이 없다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그러면 ISM 비제조업 지수는 어떻습니까?
예.
비제조업도 지금 하락을 한 거잖아요.
그 이제 밑에 있는 게 ISM 비제조업 지수인데 이 화면에 보시면 56.4에서 52.6으로 하락했죠.
네.
이것도 사실 제가 할 말이 많습니다.
네.
왜냐하면 상승을 했다고 제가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분명히 하락을 했으니까. 다만 세부 지수 중에서 그 밑에 보면 미처리 주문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건 49에서 54로 올라갔죠.
상승했네요.
이게 이제 급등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 비제조업 기업들의 survey 분석을 해보면 이는 관세보다도 완전 고용에 따른 노동력 그 쇼티지에 의한 공급 측 제약에 보다 기인한 것으로 판단되는데 이게 쉽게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뭐 세탁소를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네.
그럼 세탁소는 서비스업 아닙니까?
네. 그쵸.
그래서 이제 9월에는 8월보다 고객들이 양복을 많이 맡겼습니다. 많이 맡겼는데 드라이 클리닝을 다 해주지 못해 아직 처리할 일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미처리 주문이라는 게 있는 것이고요. 사람 구하기도 어렵답니다. 그렇다면 이걸 10월에 처리를 해야 되니까 우리가 뭐 10월에 비제조업 지수가 반등할 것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좀 확실히 좀 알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경기 지표를 보실 때 ISM 제조업 지표, 비제조업 지표 모두 다 좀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긴 했지만 겉으로 볼 게 아니라 좀 속 안에 들여다보면은 충분히 좀 성장 가능성, 상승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는 것인데 좀 눈에 띄는 게 맨 아래에 있는 실업률 지표입니다. 실업률 지표가 이제 50년 내 최저치를 기록을 한 것인데 좋게 나온 거잖아요.
네네. 네, 좋게 나왔습니다.
네. 네.
좋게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게 나왔으면 금리 인하 확률이 조금 올라가면 안 되는데 금리 인하 확률은 오히려 더 확대됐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번 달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것으로 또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말일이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러면 이사님께서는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면 얼마나 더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미국 연준이 뭐 금리를 몇 회 더 내릴 것이냐, 이건 중요한 이슈입니다.
네.
이것이 왜 중요한 이슈냐라는 것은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간단히 설명드리면 그 하반기 들어와 미국이 이제 금리를 두 번 인하했죠. 인하했고 앞으로도 이제 추가적으로 1회를 할 건지 2회를 할 건지 아니면 그 이상 할 건지 너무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연준의 파월 의장에 따르면 이번에 통화 정책은 보험적인 성격이라고 명확하게 얘기했습니다.
네.
그 말을 우리가 믿는다면 경기 지표는 그렇게 썩 나쁘지 않은데 고용 지표를 보면 나쁘지 않죠. 실업률 같은 것들을 보면 경기를 부양시키고자 아니면 다른 말로 경기의 연속성을 가지고자 하는 의도가 다분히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에는 아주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차트를 한번 보여주시면 3일만 해도 이제 미국이 뭐 표면적으로 지표들이 안 좋게 나오면서 이 금리 인하 가능성이 이제 90%까지 올라갔습니다. 표를 보시면 90% 확률이 뭐 조금 떨어져서 한 76%까지 내려왔지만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라는 것이고요.
네.
그럼 내년 1월 정도에 가면 금리가 어느 정도 위치에 가 있느냐라는 것을 예측치를 다시 한번 보면 저기 보시다시피 이제 왼쪽에서 두 번째 45%라고 되어 있는 차트를 보면 1.75 하단에서 1.25까지 간다면 두 번을 더 인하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1월 말이 되면 2회를 더 인하한 상태, 그래서 1.25% 정도가 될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이 정도면 실업률도 굉장히 좋게 나왔고 그다음에 소비 지표가 그렇게 나쁘지 않게 나온다는 가정하에 경기 부양의 효과는 명확하게 나타날 것이다 라는 결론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가 1.75에서 2%인데 내년 1월 말까지 두 번 정도 더 인하를 해서 1.25 정도까지 금리가 인하될 것이고 이런 가운데 경기 지표들이 어느 정도 뒷받침되어 준다면 경기 부양으로 인해서 시장이 더 오를 가능성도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보고 계시는 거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좀 긍정적으로 보신다면 종목은 어떻게 보십니까?
종목은 오늘 바이앤바이 종목은 그 오스코텍입니다.
네.
네, 오스코텍이고요.
오스코텍이요.
바이오 종목이죠.
네. 네, 오늘도 바이오 업종들 흐름이 좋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오스코텍은 이제 리포트가 나왔고요.
네.
목표가 31,000원으로 나왔는데 세 개의 투자 포인트를 좀 말씀드리면, 네, 예, 국내 이제 항암제가 있는데 이제 국내 건 아니고요.
네, 하나씩 살펴주시죠. 네.
타그리소는 이제 해외 신약입니다. 이제 타그리소가 장악 중입니다. 경쟁자가 장악 중이라는 얘기고요. 두 번째는 얀센을 통해서 오스코텍이 이제 레이저티닙이라는 임상을 진행 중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3조 원의 비소세포 폐암 시장 장악을 기대한다라는 이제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예.
네, 자, 첫 번째 포인트부터 좀 자세하게 살펴주시죠.
예, 사실은 그 한미약품이 폐암 신약을 가지고 나왔었습니다. 예, 그거 꽤 오래됐습니다.
네.
2015년에 진행했는데 그 이름이 이제 올리타입입니다. 근데 그런데 말입니다. 바이오가 이래서 알 수 없는 건데 이 잘 임상을 하고 있다가 아스트라제네카의 타그리소라는 신약이 무서운 기세와 아주 좋은 데이터상으로 올리타의 이제 그 올리타입의 우위를 점하면서 3상 임상까지 성공하더니 먼저 신약을 내놨습니다. 그러더니 이제 그럼 한미약품이 고민에 빠지게 됐죠. 그래서 고민에 빠져서 판권을 베링거 인겔하임에서 이제 어렵겠다라고 해서 판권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미약품의 주가는 곤두박질고 비로소 투자자들은 아, 이 기술 수출을 한 신약도 다시 해지가 될 수 있구나.
네. 네.
뭐 이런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요즘 많이 보게 되죠. 예, 삼상을 통과 안 하는 회사들도 많고요. 그래서 한미약품은 국내에서 계속 임상을 하지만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타그리소라는 신약이 이 폐암 시장을 장악하게 됩니다.
네. 네.
예.
네, 그렇군요. 또 두 번째와 세 번째 포인트도 함께 짚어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 오스코텍이 신약을 새로 이제 가져 나왔는데 이게 경쟁자인 타그리소보다 훨씬 더 좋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오늘 뉴스 나온 것만 간단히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말씀드리면 란셋 온콜로지라는 아주 해외 유명한 저기 그 권위 있는 논문에 127명을 대상으로 해서 일단은 이상을 실시한 데이터들을 갖다가 발표를 했는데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다음에 완전 관해, 그러니까 폐암이 전부 다 치료가 된 사람도 3명이나 되고요.
네.
그다음에 생존율도 한 12.3개월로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타그리소가 독점하고 있는 이 비소세포 폐암 시장 한 3조 원에 달하는데 이 오스코텍의 레이저티닙 한 20%만 점유해도 대박으로 볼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네.
우리가 삼상에 들어간 회사들은 조금 아무래도 조심해야겠다, 제가 이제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처음 시작하는 1상, 2상에 진입하는 또 해외 글로벌 파마를 통해서 3상으로 향후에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좀 안전한 폐암 신약을 갖다가 개발하고 있는 회사들은 우리가 좀 집중해서 우리가 관심 종목에 넣어둘 만하다.
네.
그래서 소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자, 오늘 전반적으로 바이오 업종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 비소세포 폐암 시장 장악이 좀 기대가 되는 오스코텍까지 좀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멘텀과 시의성 점수 한번 주실까요? 네.
일단은 회사가 뭐 삼상에 직접 실시했던 그런 뭐 여러 가지 악재들은 다 나왔다고 보는 것이죠. 오늘도 일단은 바이오의 대장주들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그래도 우리는 투자를 좀 선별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오스코텍은 그렇게 선별된 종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의성은 별 5개, 모멘텀은 별 4개 해서 평균 별 4.5개 드리겠습니다. 예.
네, 자, 오늘은 최성민의 바이앤바이 오스코텍 함께 살펴봤고요. 최성민 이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